자, 이번 시간은 색채 지각론 첫 번째 시간이죠. 빛과 색에 대해서, 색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이라고 하면 색이 어떤 건지 먼저 알아야 되겠죠. 색은 우리가 이제 눈을 통해서 빛과 물체와 눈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때 눈을 통해서 받아들여서 시세포에서 받아들여서 망막에 딱 상이 딱 맺힐 때까지를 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색이 들어왔구나. 그래서 물리적 에너지 반응을 색이라고 합니다. 자, 색은 물리적 반응일 때 물리적 반응일 때인 거고, 자, 색채라고 하는 것은 자, 얘하고 얘하고는 구분을 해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물리적 반응, 망막에 상이 딱 맺혔어요. 상이 이렇게 딱 맺히죠. 물체에 대한 상이 맺히면서 아, 이게 무슨 색이구나, 이게 빨간색이구나, 뭐 파란색이구나, 노란색이구나 이렇게 알 때까지가 색이고, 색채라고 하는 것은 여기에 플러스 뇌에 전달되고 나서 이 색을 보고 난 이후에 느끼는 감정이나 뭐 어떤 것들이 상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연관되어서 심리적인 효과까지 같이 가지고 있는 게 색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색과 색채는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색은 시각기관의 눈의 시세포를 받아들이는 단계. 여러분들 257페이지 보시면 있으세요. 그리고 색채는 여러 가지 감각과 연관되어 지각되는 심리적 경험 효과를 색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색 지각에 대해서 먼저 배우셔야 할 텐데, 색채 지각이라고 하는 것은 지각, 인지한다라는 거죠. 색채를 지각한다, 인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색채를 파악하는 과정을 색채 지각이라고 합니다. 이 색채 지각, 색채를 파악하는 과정을 색채 지각하는데, 색채 지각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빛이 있어야지만 색채를 지각할 수 있고 색을 알아볼 수 있죠. 색채를 알아볼 수 있고, 자, 이 빛이 그냥 있으면 빛은 색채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빛이 어떠한 물질, 매개물에 닿았을 때 반사되거나 굴절되거나 뭐 산란되거나 회절되거나 이러한 형태들로 인해서 색이 발생이 되면서 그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아야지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는 색채 지각의 이 세 가지의 요소는 꼭 있어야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색채 지각을 여러분 보실 텐데, 그거 보기 전에 256페이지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색채의 일반적인 분류, 유채색과 무채색과 그 다음에 색상환과 색의 삼속성에 대해서 나눠져 있죠. 자, 유채색이라고 하면은 색상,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뭐 제가 입고 있는 뭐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뭐 흰색, 뭐 녹색, 보라색 이런 것들 색깔이 있는 것을 유채색이라고 하고, 흰색, 회색, 검은색 이런 것들을 무채색이라고 하는 거죠. 색이 없는 거. 그쵸? 그런 것들을 명도만 가지고 있는, 밝고 어두운 정도만 가지고 있는 것을 무채색이라고 합니다. 구분하셔야 돼요. 가장 기본적인 거. 자, 그 다음에 색상환이라고 하는 것은 유사한 색들이 옆에 이렇게 쭉 배열이 됨으로써 나타나는 원에서 나타나는 것들이 색상환이라고 합니다. 자, 유사한 색끼리 근접 배열에서 생성된 색의 고리로 연결돼서 색 입체를 수평 단면에서 볼 수 있도록 하고, 마주보는 색을 보호색, 보색 옆에 있는 색상을 반대색이라고 표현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색의 삼속성이라고 하는 것은 색상과 명도와 채도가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색 지각의 3요소, 광원이랑 빛이랑, 광원의 빛과 그 다음에 눈과 물체를 봤죠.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요소 중에 한 개라도 없으면 우리는 색을 지각할 수 없어요. 색 지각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257페이지 여러분들 광원을 보시면 광원이라고 하면 태양광, 빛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태양광을 잠시 언급을 했는데 거기에는 자연광원과, 자연광원은 태양광이죠. 자, 그 다음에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인공광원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이는 형광등은 인공광원이겠죠. 인간이 만들어 놓은, 그쵸? 인공광원인데 이 광원에 대해서 잠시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264페이지 한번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색을 지각할 수 있는 요소의 첫 번째 요소인 빛에 대한 것. 빛은 자연광원과 인공광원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자연광원은 여러분들 보시면 264페이지 보시면 물체에서 방사는 물체의 색을 그대로 재현해 준다라고 적혀 있죠. 자, 인공광원에는 종류가 백열등, 그 다음에 할로겐, 수은등, 형광등이 있고, 그 다음에 266페이지 보시면 크누센과 발광다이오드라고 있죠. 자, 여기에 여러분들 시험 문제가 자주 나오는 것들은 뭐예요? 인공광원 중에 우리가 자주 쓰고 있는 형광등과 백열등에 대한 것이 나오겠죠. 형광등과 백열등. 자, 형광등과 백열등이 있는데, 자, 백열등은 형광등 구분을 하셔야 되겠죠. 자, 백열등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요즘에 많이 없는데 이렇게 생겨갖고 필라멘트에 연결해갖고 이렇게 생긴 게 백열등이죠. 자, 형광등은 뭐예요? 등 안에, 이 관 안에 연결해서 여기에서 불빛이 나오는 걸 형광등이라고 얘기하죠. 자, 백열등은 에디슨이 뭐 발명을 했는데 이 탄소 필라멘트 전구를 발명한 거죠. 이 필라멘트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빛이 발생이 되는 거죠. 열을 발생시켜서 빛을 얻는 광원을 백열등이라고 합니다. 자, 이 백열등은 이 여기에서 열이 생겨서 빛이 발산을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장파장의 빛이 납니다. 장파장에 붉은 기미가 띈 빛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전에, 지금은 많이 사용을 안 하고 있는데 예전에 화장실 가면 주황색 빛 있죠. 주황색 불빛. 그거를 지금 백열등이라고 하죠. 자, 형광등은 단파장에 푸른 기미가 나타나는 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형광등 보시면 관 안에 있잖아요. 유리관에 기체를 넣어가지고 얘를 방전시키는 거죠. 자, 방전시켜서 빛을 내는 건데 단파장에 푸른색의 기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형광등은 푸른색의 기미, 백열등은 장파장의 붉은 기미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붉은 기미를 가지고 있는데 형광등과 여러분 나오는 수은등, 얘네는 뭐예요? 단파장의 푸른 색깔을 나타냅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수은 증기 속에 아크방전에 넣어서 빛을 내는 전등을 말하는 거죠. 자, 할로겐은 여러분들 백열전구 일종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전시회장 같은 데 가면, 미술관 뭐 이런 데 가면은 이렇게 조그만 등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붉은빛 내는 거죠. 그거가 할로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크세논과 뭐 발광다이오드, LED 등이라고 얘기를 하죠. LED 등이라고 얘기하는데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수은등은 여기 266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은등은 굉장히 늦게 켜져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로등이나 그 도로에 있는 가로등, 우리 집 앞에 있는 가로등 이런 애들 있잖아요. 불 켜지는 것 같아서 불이 딱 들어오는데 금방 환해지지 않고 시간이 조금 걸리잖아요. 그런 것들이 수은등에서 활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광원, 빛이, 색을 지각하는데 첫 번째, 색을 지각하는데 첫 번째인 광원. 빛에 대해서 빛의 종류는 자연광원과 인공광원이 있다. 인공광원은 뭐 백열등과 형광등과 수은등과 크노센과 뭐 할로겐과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백열등과 형광등은 구분을 하셔야 되겠죠. 백열등은 장파장의 붉은 기운, 형광등은 단파장의 푸른 기미가 보이는 거고 형광등과 수은등은 푸른색 기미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해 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빛에 대한 거는 끝났죠. 그렇죠? 빛에 대한 거. 그래서 우리가 색을 지각하는데 색채를 지각하는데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는 어떻게 시험 문제에 꼭 나오죠. 그래서 광원, 빛과 물체, 그 다음에 우리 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눈이 안 보여요. 그럼 우리 색채를 구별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광원에 대해서 여러분과 종류와 뭐 이런 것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빛에 관해서 이 빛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잘 또 알아야 되는 부분이 또 하나 있는데 이 빛은 여러 가지 학설에 의해서 여러분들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258페이지 보시면 자, 뉴턴의 미립자설, 뭐 호이겐스의 파동설, 아인슈타인의 광양자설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여러 가지 학설로 인해서 빛의 개념을 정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문제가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빛의 개념 여러 가지 학설에 맞는 것은 호이겐스는 뭐예요? 미립자설 이렇게 하면 틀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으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날의 빛의 개념 보시면, 자, 우리가 빛이라고 하면서 색채를 인식할 때는, 자, 빛에 의해서, 뭐, 제가 지금 태양광을 썼지만, 태양광원, 자연광원을 썼지만, 자연광원과 물체와 사람의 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자, 눈이 있어야 되는데 빛이 물체에 닿았을 때 매질 면에서 반사되거나 흡수되거나 회절되거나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색이 결정이 돼서 그걸 우리 눈의 망막에 상에 맺혀주는 것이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서 우리가 색을 지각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이 빛은 원래 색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우리는 색을 볼 수가 원래는 색이 없어요. 광원은 색이 없는데 이렇게 물체들에 의해서 매질에 의해서 투과되거나 흡수되거나 산란되거나 반사되거나 이런 것들로 통해서 빛이 색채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빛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볼 수 있는, 우리가 눈에 볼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그 범위를 뭐라고? 가시광선의 범위라고 합니다. 가시광선의 범위라고 합니다. 이 범위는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하는 거죠. 자, 380 나노미터부터 780 나노미터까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리예요. 자, 그래서 빛의 거리를 나노미터라는 단위를 써서 계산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우리가 볼 수 있는 범위라고 한다면 빛이 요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빛이 여러 가지만 혼합되어서 나타나는데, 자, 이 빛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범위를 가시광선의 범위 380에서 780 나노미터까지가 있고, 자, 얘는 여기서부터 생긴 게 빨주, 노초, 파남, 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 보라색은 자색과, 자, 빨간색은 적색과, 그래서 적색에 780 나노미터라고 해서 아까 얘기한 장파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380m의 보라색 쪽으로 갈수록 단파장, 짧다라는 얘기죠. 단파장에 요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겠죠. 자, 그래서 자색 밑으로 뭐예요? 자, 우리 피부에 자외선 차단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피부가 노화가 되고 우리 눈에 보이진 않죠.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걸어다니면 해가 있으면 걸어다닐 때 자외선이 우리 몸에, 우리 피부에 투과되고 흡수되거나 이렇게 해서 자외선이 들어오면 피부가 노화되고 피부에 칙칙해지고 피부에 어떤 것들이 생기면서 뭐 이런 것들이 생기잖아요. 그 범위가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시광선 밑에 자외선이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외선 범위. 자, 그 밑에는